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피부 고민, 이제 안녕. 메이홉 갈바닉 마사지기가 25% 놀라운 할인. 고주파, 쿨링, 5in1 기능으로 V라인, 매끈 피부 완성. 79,800원에서 59,700원으로 기회. 4위입니다. 페이스팩토리 괄사 마사저, 놀라운 60% 할인. 브이쎄라 검색어로 유명한 이 제품을 31,300원에 만나보세요. 뭉친 근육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괄사 마사지로 건강한 아름다움을 가꿔보세요. 3위입니다. 끌레쥰 EMS 리프팅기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브이세라의 효과를 핸디형으로 간편하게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64% 할인된 34,800원의 아름다움을 완성하세요. 2위입니다. 나무팩토리 브이쎄라 얼굴 마사지기로 탄력 있는 피부를 경험하세요. 176,220원으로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비프록셀 갈바닉 고주파 마사지기로 환하고 탄력 넘치는 피부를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 지금 바로 17만 1,000원의 브이세라의 놀라운 효과를